현대무용 계급결정전 삼 조 언더 계급, 세컨 계급, 마지막으로 퍼스트 계급 무용수 입장하겠습니다.
오, 둘 다 피지컬.
맨 앞에 두 명이 몸이 기가 막힌데?
사실 여기 피지컬이 너무 세. 그니까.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서 장준현 무용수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몸이 또 엄청 눈에 띄었던 친구 중에 한 명이었기 때문에 더 신경 쓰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릴 때
옆에서 안무를 같이 했는데 이렇게 보이잖아요. 저의 장점, 팔다리를 길게 쓰는 거, 그런 움직임이 되게 비슷했었어요. 장준현 무용수보다 조금 다르게 가야겠다.
후면이 되게 길쭉해가지고 엄청 잘 보이더라고요. 견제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삼 조에 있는 퍼스트 멤버들은 비슷한 것 같아요. 큰 기럭지와 이쁜 라인이. 그래서 제가 퍼스트에 서고 세컨에 서면은 딱 그 비율이 좋지 않을까. <laughs>
왼발 이동이 좀 불편하다.
제 전략은 더 표현에 집중하고
Show, uh-huh, exactly.
음악을 더 신경 써서 들으려고 했어요.
모니터링을 했는데 김현호 무용수가 음악을 읽는 감각이 좋으시더라고요.
아이덴티티가 확실히 표현이 되는 무용수인 것 같아서
위협적이었습니다.
저의 이번 목표는 퍼스트 멤버들을 잡아버리자. 현 호랑이 모드를 한번 켜야겠다.
현호 씨는 호랑이 잡으러 가는 것 같은데?
현대무용 삼 조 자신의 자리가 맞는지 스스로 증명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First position, light, music, start.
Five, four, three, two, one.
예상이 안 가.
너의 몸에 영원한 모든 조각들을 정리주당
아, 섹시해.
미쳤다, 쟤는.
와우.
와, 남자다.
어. 근데 이분 매력 있다, 김현호 씨.
He's so beautiful.
뭐야?
어머, 절었어. 피치 돌.
와.
현호가 좀 의외로 맛깔나지게 하네, 잘
아, 시선을 끝까지.
아, 좋아, 좋아.
저 머리 긴 친구도 궁금하긴 해.
빛이 나는 아름다운 너의 몸에 영원한 모든 조각들을 정리주당 되어.
아, 나이스! 아, 섹시하네.
어, 뭐야? 저 사람 왜 이렇게 잘해?
아, 재진 씨도 굉장히 좋네요.
야, 진짜. 와우.
이 친구라는 사람이 갈수록 안 보여.
뭐?
진짜 모르겠어요, 여기는 누가 될지.
매력 있지 않았어요?
매력 있었어요.
저는 생각보다 이 음악 타는 게 이분이 너무 뛰어나가지고 만약에 이분 현호 씨 올라오면 이 둘 중에 한 명 내려가야 돼.
은혁이도 올라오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굴 내릴까? 정빈 아니면 도현.
아, 오케이.
현대무용 삼 조 계급 이동 시작하겠습니다.
세컨 계급 승급 무용수 발표하겠습니다. 김현호 무용수입니다. 김현호 무용수입니다. 김현호 무용수의 승급으로 퍼스트 계급 강등 무용수는 양성윤 무용수입니다.
아, 다행이다.
어? 왜? 진짜?
신사임당 형님 잘했는데?
오늘 무대에서는 성윤 씨가 조금 집중하지 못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조금 더 본인의 에너지를 보여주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세컨 계급 김현호 무용수와 퍼스트 계급 양성윤 무용수는 자리를 바꿔 계급 이동을 해주십시오.
살아남으려면은 정신 차리자.
계속해서 언더 계급 승급 무용수 발표하겠습니다.
은혁 씨 아닐까?
왠지 왼쪽 친구일 것 같다. 왼쪽 언더 친구.
김은혁 무용수입니다. 세컨 계급 한정빈 무용수와 언더 계급 김은혁 무용수는 자리를 바꿔 계급을 이동해 주세요. 승급과 강등 심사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오, 또 바뀌어? 많이 바뀌네.
세컨 계급 승급 무용수, 승급 무용수 발표하겠습니다.
와, 다 바뀌어? 미쳤다.
어떻게 이게 이렇게 바로 치고 올라오네.
세컨 계급 김재진 무용수와 퍼스트 계급 장준혁 무용수는 자리를 바꿔 계급을 이동해 주세요.
싹 물갈이 해버렸네.
준혁 씨는 사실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은 조금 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다시 무조건 퍼스트 자리로 가려고 생각했습니다.
현대무용 삼 조 다시 한번 계급 이동 심사를 진행하겠습니다.
한번 봅시다.
가자. First position, lights, music, start.
잘했으면 좋겠다.
욕심 부리지 말고 할 수 있는 거 지금 제대로만 보여주자.
빛이 나는 아름다운 너의 몸에 영원한 모든 조각들을 정리주당 to you.
퍼스트가 된 이유가 있다 저거.
얘, 얘 잘한다.
두건 형님 저 깐지난다.
현호 씨, 현호 씨 멋있다.
은혁이 잘해요.
나온다, 큰 거 온다.
와우. 재진 씨도 잘해. 진짜.
야, 팔 왜 이렇게 길어? 와.
저 사람 진짜 잘한다니까?
그치, 성윤 씨는 피지컬 확실히.
성윤 씨가 잘해버리네, 갑자기.
아, 현우 저분 대박이다.
와, 잘하신다.
아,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비등비등할 때 심사가 너무 어려워요.
야, 이게 진짜 애매하다.
진짜 모르겠다 여기.
저는 사실 이 사람이 현호 씨 퍼스트 괜찮으신가요?
네네네네네.
너무 무대에서 사로잡는 에너지가 있지 않았어요?
음악에서 그 포인트를 잘 표현해 주셔가지고.
He's a storyteller.
여기는 확실히 퍼스트고.
그러면 세컨는 누가 좋으세요? 움직임적으로는 이분이 뛰어났던 것 같아요, 성윤 씨. 이번, 이번 라운드 잘하지 않았어요?
어, 이번 라운드 성윤 씨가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까보다 훨씬 잘했고. 준혁?
잘하는 것 같다가 뭔가 어떤 건 안 보이고.
And I need to see him.
한 번 더?
양성윤님, 장준형님, 김은혁님, 김재진님 네 분의 춤을 한 번 더 보고 싶습니다.
그치, 이렇게 넷이 볼만하지.
김현호님 불렸어요?
아니.
현호님이 너무 깔끔하게 잘하셔가지고.
세컨 가리려고 하나 보다. 저 이름 안 불렸을 때 이게 뭐지? 싶었어요.
여기서 두 명은 언더다. 잘해야 돼. 아, 맞네. 아, 진짜 너무 빡세다.
아, 은혁이 형 잘했으면 좋겠는데.
마지막에 에너지를 내야겠다. 목숨을 걸어야 되지 않을까.
네 명의 무용수 중에 나만 보이게 해야겠구나.
여기까지 온 이상 제대로 해야겠다.
화이팅! 화이팅!
Music. Start.
Five, four, three, two, one.
가자.
재진이 가자.
빛이 나는 아름다운 너의 몸에 영원한 모든 조각들을 정리주당 to you.
와. 와.
와, 와 재진이 형 멋있다.
재진 씨 잘한다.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성윤이 너무 급하다, 급해.
아, 은영이 잘해.
아, 지금 은영이 형 지금 느낌 왔다. 느낌 왔다.
방금 찢었다.
It was beautiful.
Nice.
오, nice.
브라보! 아, 좋았다.
갑자기 또 잘해버렸지.
야, 이거 진짜 이게 박빙이다.
머리 묶으신 분도 계속 보이시는데 왜 내려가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도 잘 보이시는데 굉장히.
진이가 뭔가 묘한 매력이 있어.
준혁디가 제일 잘한 것 같아.
언더에서 세컨로 올라오신 분 있잖아. 저분이 춤을 너무 잘 추는데.
현대무용 삼 조 무용수들의 최종 계급 공개하겠습니다. 언더 계급 무용수는 추석호, 김도현, 한정빈 무용수입니다. 그리고 남은 무용수 중에 언더 계급 무용수 두 명이 있습니다.
다시 언더 받고 싶지는 않으니까 올라가야겠다.
일말의 희망은 계속 가지고 있었죠. 세컨는 유지하자.
언더에 가면 조금 자존심 상할 것 같아요.
언더만큼은 안 될 것 같아요.
언더 계급 무용수 발표하겠습니다.
근데 네 명 다 잘해서 언더가
누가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모르겠어.
<laughs> 아, 제발 불리지 마라.
언더 계급 무용수는
제발.
아, 진짜 예상하지 못했어요.
장준혁, 양성윤 무용수입니다.
와.
와.
준혁이 형 너무 의외인데?
두 사람은 퍼스트 계급에 시작하여 언더 계급으로 강등되었습니다.
퍼스트 두 명이 둘 다 언더 됐어.
현대는 왜 이렇게 언, 퍼스트에서 언더로 많이 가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많이 속상했습니다.
자존심도 정말 많이 상했고 그냥 꿈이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So, you know, in a dance company, one day you're first and the next day you're under. And that's just how it is. So just to remember that and keep working hard.
세컨 계급 무용수는 김은혁, 김재진 무용수입니다. 김은혁 씨는 왜 under에 계셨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요번 무대를 보면서.
은혁이 형 보면 뭐 마음이 너무 아파. 그 춤, 춤 췄을 때 너무 와닿았어.
조마다 under, underdog들이 좀 있네.
근데 under에서 세컨 올라온 게 진짜 힘들긴 해.
진심을 다해서 표현하려고 했었어요. 그게 보였었던 것 같습니다.
퍼스트 계급 무용수는 김현호 무용수입니다. 퍼스트 계급 김현호 무용수는 현대무용 댄스 필름에서 주역이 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한 끗 차이로 퍼스트가 되고 세컨이 되고 언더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퍼스트가 된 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입니다.
언더입니다.
저 언더 받았습니다.
너무 잔인해.
다시 올라가자.